안녕하세요. 형우맘의 대충 레시피입니다. 네, 오늘 대충할 요리는 바로 깍두기 볶음밥입니다. 와, 여러분 맛있겠죠? 네, 이게 또 맛있거든요. 이거를 왜 만드냐면 깍두기가 있는데 집에, 네, 엄마가 준 깍두기가 있는데 물러져가지고 못 먹겠는 거죠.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네, 김치 볶음밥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대충 요리 재료를 소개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 <laughs> 깍두기, 네, 그 다음에 스팸, 그 다음에 대파, 고춧가루, 고추장, 밥 끝! 네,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레시피는 네, 백주구 백종원님의 레시피를 제가 조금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백종원 레시피에는 고기 넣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고기 사다 놓고 냉동고 들어가면은 또 그것도 해동도 해야 되고 너무 귀찮잖아요. 네, 스팸으로 대체해서 스팸은 뭐 집에 놔두면은 유통기한도 길고 아무 때나 필요하면 쓸 수 있으니까 스팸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대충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합니다. 네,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먼저 프라이팬에 요 기름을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 기름을 좀 내줄 거예요. 썰어놓은 파를 제가 이제 대파를 잘 썰더라고요. 지난번에 저 대파 써놓은 거 보셨죠? 그때보다 이제 더 잘 썬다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파 기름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팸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남기면은 버리더라고요. 그냥 다 넣을게요, 여러분. 그죠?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같이 좀 볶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코미디에서만 그런 줄 알았는데 어제 우리 아기가 냉장고에 우유를 먹으려는 거예요. 그게 주려고 딱 보니까 유통기한이 지나 있는 거예요. 그게 어, 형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아빠 거야. 요렇게. <laughs> 네. 유통기한 지난 건 아빠 거. 그죠? 우리 애기 먹이면 안 되죠. 네. 대충 요렇게 볶아지면 불을 살짝 좀 낮추고요. 요때 여기 고추장, 여러분. 고추장 참치 한 스푼, <laughs> 참치진국 한 스푼. 요거 포인트입니다. 요거 볶음밥에 한 스푼 꼭 넣으셔야 돼요. 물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해서 좀 졸이듯이, 이게 좀 특이하죠? 이때 이렇게 네, 김치도 같이 넣고 다시 불을 올려서 조금 졸여주듯이. 네.
됐습니다. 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을 요래요래. 네. 원래 이렇게 요리하면 요리하는 표시를 내줘야 돼요. 막 조용히 하면 안 돼요, 여러분. 막 쾅쾅쾅 이렇게, 그죠? 요리하는 표를 내야 됩니다. 네. 자, 여러분, 요래요래 다 됐죠? 불을 끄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을 한번 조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 슉. 네. 그래서 한 번 더. 자, 그러면 오늘 요리가 완성이 됐으니까 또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몇 분인가요? 어, 구 분. 네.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여러분, 계란 후라이를 딱 얹었습니다. 뭐 계란을 여러분 제 실력 아시잖아요. 뭐 이 정도면 뭐 나름 잘 했습니다. 네. 제가 먹어볼게요. 아, 이거 뭐 맛있지, 이거는. 맛있겠죠. 음, 깍두기 씹히는 거 정말 예술이다. 음, 소리 들리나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깍두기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고기 대신 스팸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거기 간장 대신에 참치진국 넣으세요. 거기 간장 넣고 설탕을 넣었거든요. 설탕을 왜 넣냐면 단맛을 내려고 넣으신 것 같겠지만 사실은 설탕을 넣으면 좀 깊은 맛이 나요. 그래서 간장이랑 설탕을 좀 넣는데 참치진국에는 육수 내진 걸로 만든 거고 간장을 저온에 달여서 깊은 맛이 나고요. 설탕 안 넣고 이거 넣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꼭 한번 만들어주세요. 안녕. 끝난 줄 알았죠? <laughs> 여러분, 제가 막 먹다 보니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뭐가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왜냐면 이거 아무 때나 볶음 요리 넣으면 맛있거든요. 이거는 정말 어른들을 위한 뭐야 어른들을 위한 소스입니다. 기가 막혀요. 이거. 이거 제가 조금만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많나? 그러면 요 가쪽에 조금 넣고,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제가 지금 먹어볼게요. 음, 음, 매우 맵싹해졌고요. 달콤해졌어요. 달고 매워졌어요. 되게 자극적인 맛으로 변해버렸어요. 저는 이거 좋아요. 음, 어른들을 위한 소스니까 괜찮습니다. 원하는 버전으로 드세요. 안녕!